안녕하세요. CHOI'S KIMCHI의 최재호입니다. 오늘은 아삭아삭하고 시원한 총각김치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알타리를 절여 보겠습니다. 알타리 절이는 방법은 소금을 뿌려서 켜켜이 하는 간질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먼저 바닥에 소금을 좀 적당히 뿌려주시고요. 한번 바닥 따시고 소금 또 뿌리시고, 마지막에 이제 소금 잘 녹으라고 물을 살짝 뿌려주세요. 위에다. 그리고 마지막 소금질을 한번 더 해주시고, 자, 건고추고요. 홍고추 넣으시고 조금 더 추가해 주셔도 됩니다. 그러면은 좀 더 깔끔한 김치를 즐길 수가 있습니다. 대파, 흰달미, 양파, 사과, 마늘, 생강, 그 시원한 맛이 더 배가가 됩니다. 시원한 맛을 강조하기 위해서 멸치젓은 넣지 않겠습니다. 자, 이제 1시간 정도 지났는데요. 한번 이제 골고루 절여지라고 한번 더 뒤집어 주겠습니다. 타리를 절일 때 살짝만 같이 넣어서 절여 주십시오. 많이 넣으실 필요는 없습니다. 그리고 이건 이제 식초입니다. 풋내가 없어집니다. 풋내가 없어지고 잎부분이 아삭아삭해집니다. 겨울무는 당도가 충분하기 때문에 굳이 이제 이 뉴슈가를 안 넣으셔도 되는데, 뉴슈가 한 10g, 30g이니까 한 3분의 1 정도만 넣어가지고 해보겠습니다.
Few moments later.
이제 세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세척은 이게 중요한 게, 물론 절임 상태를 봐서 두 번만 세척하셔도 되고 한 번만 세척하셔도 되고, 또 이제 또 너무 짜다 그러면은 살짝 물에 담가 놨다가 소금기는 적당히 자기 기호에 맞게끔 해서 조절을 해 주셔야 됩니다.
오늘은 알타리 사이즈가 적당하기 때문에 굳이 뭐 많이 안 썰어도 될 것 같아요. 이 정도만.
이게 고춧가루로 물이 코팅을 한번 더 하겠습니다. 이 코팅을 하면은 일단은 색깔도 이쁘게 나오고 그 양념이 흘러내리지가 않아요. 이쁘죠? 자, 이제 준비는 다 됐고요. 한번 이제 맛있게 비벼 보도록 하겠습니다. 코팅이 되기 때문에 양념은 굳이 이렇게 많이 안 해주셔도 됩니다. 이 정도면 충분할 것 같아요. 아우, 벌써 맛있는 냄새가 막 올라옵니다. 군침도. 알타리 김치도 참 쉽죠? 자, 이제 다 됐습니다. 끝! 자, 알타리 김치도 참 쉽죠? 다 됐습니다. 끝!